여기는 풍향동 두방길입니다. 두방길. 어? 두방길도 집이 다 비었는가? 야, 이렇게 좁은 골목이 있습니다. 이렇게 좁은 골목. 여기 다 집이 비었는가 봐요. 재개발 때문에 다 비었는가 봐요. 한, 한 이 미터 되는 좁은 골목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썩열이가 지나가면 앞에서 길이 막힐 정도로 굉장히 좁습니다. 야, 이런 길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음, 집들이 다 빈집인 것 같으네요. 재개발하려고 비워놨는가 어쩐가 모르는데, 아주 여기 가면 어디가 나오는가? 이렇게 좁은 빈집이네요. 빈집. 빈집. 이렇게 좁은 골목길이 있네요. 저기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야, 사진 그림 되는데, 아주 좁은 골목길이 있네요. 이런 데는 이렇게 좁은 독방에 썩열을 집어넣어 버려야 돼. 아주 숨도 못 쉬게. 영상 끝.